내 거다 저거. 야, 근데 우리 앞에 누구 있는데? 야, 근데 얘 컴퓨터다. 바로 눈앞에 보갑이 있는데 안 먹어? 맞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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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뭐해? 덤벼. 어따 해? 몸에다 안 하고. 따! 아, 이 때리는 거 보고 해야 되는데. 야, 연습 상대 간다. 와봐. 따! 아! 아! 연습 상대. 일로와. 똑바로 싸워, 임마. 숨지 말고. 해봐. 아니, 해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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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지겠는데? 야, 같이 휴식.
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
야, 컴퓨터한테 못 이긴다고? 야, 패링이 왜 이렇게 안 되냐? 아니, 누가 글 쓴 거 보니까 이게 타이밍 있어가지고 미리 하면은 안 된다고. 그러니까 때릴 때 보고 눌러야 된다고 하는데? 얼마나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이미 내 시각 정보가 눈에 들어오고 내 전달하는 동안 맞아버리는데? 내 손가락까지 가기 전에? 컴퓨터한테 죽을 뻔했고, 처음으로. 야, 나 이거 먹고 싸워, 임마. 먹고. 기다려봐. 어? 뭐해, 임마. 정신 안 차려, 컴퓨터? 어딜 자꾸 달려라 하니도 아니고 어딜 자꾸 달려. 일로와, 너 좀 맞아야겠다. 안 되겠다. 누나가 맞아야 정신 차리지, 이게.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맨손으로 싸운다, 너는 맨손. 덤벼라. 어디 도망가냐. 맨손으로! 따!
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
따! 맨손 싸다고! 맨손 싸다고, 임마. 발차기네. 싸다고 맞아야 되는데, 얘는. 딱, 정신 안 차려.
휘청거리고 있지 않냐?
정신. 와! 좀 써? 좀 싸우나? 어! 짜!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냐?
야, 쟤 힘들었다. 야, 쟤 진짜 사람이어서 사람. 빨리 백업 안 하고 뭐하냐, 얘들아. 나 진짜 사람이랑 싸우느라 힘들었다. 나. 와, 너무 힘들었어, 진짜. 아, 이거 되게.
이 정도는 별거 아니야.
아휴.
드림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